우리 아빠 이러고 가요 오늘. 완전 무장하신 것 같은데. 아빠 당진 어떻게 가는지 알아?
길 따라가면 되지.
아, 그래. 우린 오늘 당진으로 갑니다. 당진 가서 해수욕장 구경하고 동굴도 있다 그래서 동굴도 구경하고. 이렇게 보면 날씨가 어떤지 느껴지시죠? 날씨가 참으로 좋아요. 아빠, 아빠 유튜버 자동으로. 와, 드디어 왜목마을 바닷가에 왔는데 날씨는 구려. <laughs> 너무 좋아. 와, 갈매기들이. 갈매기, 갈매기. 아빠, 우리도 뭐 좀 사오자. 우리도 갈매기한테 먹이 줘야지. 아, 새우깡 사서 해주면 돼요? 와, 새우깡. 아빠. 아, 진짜야? 아빠, 내가 새우깡 사올게. 기다려. 아, 아, 왜?
아이, 하지 마. 괜찮아.
아, 감사합니다. 오, 다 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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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손 따가워. 아! 아, 내 손을 물었어. <laughs> 아씨, 아파. 아, 내 손 물었어요. <laughs> 아씨, 아파. 아, 내 손 물었어.
술 먹자. <laughs>
아, 아파. 아, 아, 물었어. 아, 이제 없으니까 안 온다. 아빠, 우리 사오자.
어. 아이, 나오자, 하자.
아야, 아, 근데 나도 먹을래. 나도 먹을래. 나도 먹을래. 새우깡, 새우깡, 새우깡. 아, 감사합니다. 네. 음, 아, 여기요. 와, 와, 위에서도 다 봐.
아빠도, 아빠도 할래?
왜목마을에 왜가리는 없고 갈매기만 있네.
아빠도 할래?
이놈의 갱이들만.
아빠 손으로 하면 물어. <laughs>
<laughs>
아빠 그러면 문다고 손을. 얘들아. <laughs> 아빠, 아빠. 너무 재밌다. 바닷가는 잘 안 보이지만. 아빠 재밌어? 나도 나도. 잠깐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둘, 셋.
하나, 둘, 셋.
오, 아빠 봐봐. 아빠, 아빠 카메라를 보라고. 아, 좋다.
으쌰.
이샤.
으쌰.
아빠 되게 좋아하네.
으쌰.
와. 아, 좀 여유가 생기는 것 같은 느낌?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아, 여기 좀 앉아있고 가고 싶은데 아빠는 사라졌어요. 이씨. 어차피 돌아올 거니까 여기서 좀 더 멍 때려야지. 어디로 사라졌네? 어디 갔지? 이쪽에 뭔가 있을걸, 아빠? 아빠 조심, 조심. 여기 있네. 이거, 이거. 아빠, 내가 찍어줄게. <laughs> 아빠, 브이. 됐어. 아니, 아니. 나 찍어줘, 거기서. 거기서 나 여기 서 있을게.
경, 경.
의외로 좁다. 좁다. 아빠 못 나오는 것 봐. 아빠, 우리 돌아가.
아.
어차피 이제 지, 쭉 똑같은 길이야.
그러니까, 아.
똑같은 길이라고.
아, 그러니까, 가끔 그죠.
그래, 우리 아빠의 모험심이 발동했어. 이제 난 못 말려. 이제 아빠가 이렇게 돌아다니는 걸 너무 좋아하시니 나는 따라갈 수밖에. 어, 근데 바닥이 전부 돌멩이라 걷기가 불편해. 나는 이런 거 신고 있어서. 아!
아빠 이제 그만 가.
어디?
아빠 이제 가자.
아,
가자 이제. 어, 아무것도 없어. 저쪽에 다 똑같아.
여봐, 여봐.
아씨. 아빠. 어, 나 진짜 열받으려고 그래. 아빠. 아빠 일로 와봐. 아빠. 아빠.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아, 이제 가자고.
아니, 가만있어 봐.
아니, 여기 왜?
여기, 여기 다 보고 가.
아, 왜? 아, 나 그러면 돌아가서 있을게.
다 보고 가자고.
나 돌아갈래.
어?
신발 때문에 안 돼, 나는. 아, 아빠랑 헤어졌어. 도저히 신발 때문에 안 돼서. 아, 저렇게 돌아다니신다니까. 뭘 보는 거야, 우리 아빠 진짜. 가자니까. 내가 힘들어? 아빠 따라가는 거. 이, 이. 어, 여기 뭐 있어? 우와, 따개비.
고등.
아씨, 고등이었어? 아, 고등.
고등 봐, 고등.
고등 나도 알지. 아, 나, 나 안 만져.
고등이야, 고등. 고등.
아, 됐어, 아빠.
어.
고등 돌려줘, 바다에.
어.
바다에 돌려줘. 됐어, 안 만져.
고등.
뭐야, 고등 때문이야? 아빠, 바, 신발 다 젖는다.
아, 고등.
아빠 나오라고. 도대체 뭘 찾는 걸까? 응. 알았어, 이제 가자. <laughs> 나 가고 싶어. 아빠! 나 미쳐버려.
아, 이거 봐.
아, <laughs> 알았어.
이거.
그거 뭔데.
<laughs>
<laughs> 진짜.
해, 저기.
아빠! 신나셨어, 우리 아빠. 드디어 왔어요. 놀이공원에 드디어 왔어요. 아빠도 탈래?
어제 다 탔던 거잖아.
어? 아니, 어려, 어렸을 때 다 탔다고 또 못 타나, 아빠? 아빠 놀이공원은 왜 몇 번이나 가는데? 어, 이거.
재미도, 재미도 없는 거, 재미도 없는 거.
뭘, 뭘 맨날 재미없대. 아빠 저거 탈 수 있어, 근데? 아빠, 범스카 저것도 타자.
부담이야. 어우, 아버지가 얼마나 사고를 치신 거야. 마음속에.
이걸 탈 거다. 아, 아빠, 후회하지 마, 알겠지? 아빠가 바이킹을 타는 걸 동생이 알면 뭐라 그럴까?
이제 출발한다.
아빠 후회하지 마.
<laughs>
아!
어, 개코랑
여기까지가 막곡이고요. 우리 이제 본격 첫 번째 정상이고요. 올라가면서.